어떡하지? 하기 싫어. <laughs> 아, 속마음이 나와버렸다. 어떡해.
여보세요?
여보세요? <laughs> 아, 어떡해. 전화 처음이야.
아니, 하띠님, 우리 그 버터뷰로 친해졌잖아요. 아직 어색한가요?
아니요?
하띠님, 근데 그거 아세요? 저희 스팀 친구도 안 돼 있는 거.
저도 방금 그 생각했어요. <laughs>
혹시 그 예전에도 합방 해보신 적 있으세요?
네.
저는 처음이에요.
내가 처음이라고? 지금 막 너무 벅차요.
거짓말.
네.
<laughs>
<laughs> 미션 합방 중에 욕 안 하기 있고요. <laughs> 발전기 2회 이상 팝콘 안 튀기기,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실패고, 이따가 어색해하지 않기가 <laughs> 있었는데.
<laughs> 저희 안 어색했잖아요, 그쵸?
그쵸? <laughs> 사람들이 숨이 막힌대요.
하띠님, 화이팅! 탈출 같이 합시다.
네. 누구 왔다.
저 오니다, 오니.
와요! 와요!
<laughs> 안 돼.
<laughs>
하띠님 잡아먹으세요. 저는 맛이 없어요.
아니, 왜 저보다 앞에 계시죠? <laughs> 잠시만요. 나한테 온다.
예, 지켜봐야지.
살려줘. 안 돼!
<laughs>
아! 와, 피했다. 아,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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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살려줘.
잘하시는데? 잘 피하는데?
뭐지, 뭐지, 뭐지? 어떻게 피했지?
지금 다른 사람이 어그로 끌고 있어서.
네, 지금 치료 중이에요.
Good good.
안 돼, 쓰러졌어, 벌써.
너무 빨리 쓰러졌는데? 진짜.
내가 더 오래 산 듯?
하띠님이 더 잘하신 것 같은데?
아! 잠시만요, 죄송해요. 소리 질러서. 아! 지금 어딨지? 어딨는지 못 보니까 너무 답답해요. 아! 또 터뜨렸다.
아, 맞겠다. 아,
나 살리러 갈게요.
그래도 많이 버텼어요. 근데 발전기가 왜 안 돌아갔지?
저 열심히 돌리고 있어요.
어라. <laughs>
살아나가서 그녀에게 청혼하기 있어요. 제가 꼭 살아남아서 에게 네, 그렇죠.
그녀가 전가요? 아, 짜야.
당연하죠. 다 돌렸다. 끝.
나이스.
왔다. 큰일 났다. 쟤 화났다.
하띠님 어디 계시지?
으아! 도망쳐. 어디가 문이야?
여기로 가면 안 돼. 이쪽으로.
나가버렸어.
아!
아, 까비, 까비. 아, 어떡해.
아, 괜찮다. 하띠님이 살았으니까.
고백은 하는데 고백 대상이 없겠네요. 수 홀짝 하고 있습니다.
아, 오케이.
네, 미션 들어왔어요, 쁘아님.
뭐죠?
질투에 눈이 먼 하품단이 탈출 실패하고 그녀와 이혼하기를. <laughs> 일부러 이혼하진 않겠습니다. 네, 상금 추가하지 마세요, <laughs> 여러분.
아, 하띠님, 저 이번에도 꼭 탈출해야 돼요.
저는 꼭 탈출하면 안 돼요.
아, 나는 해야 되는데. 나 하품단 밑에 해야 되는데.
아니 이게 금액이 자꾸 올라가네. 오라라. <laughs>
안 되는데. 하품단 나 유하띠 짱이랑 또
준준준준.
이거 나가면 우리
나왔다.
휴, 다음 판에 이혼하면 된다고 괜찮대요. <laughs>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?
지금 발전기 돌리고 계세요?
아니요? <laughs> 아, 절대 탈출하기 싫어서는 아니고 돌리려고 하니까 저게 막혀 있어가지고.
<laughs> 네? 아, 그쵸? 아닌데 아까는 잘 돌리신 것 같은데 왜 갑자기 안 돌리시지? 이혼당하기 전에 먼저 개같이 이혼하기 미션이 <laughs> 들어왔거든요.
<laughs> 이거 약간 친해지길 바래가 아니지.
이혼하길 바래 아니에요 이거? <laughs> 이혼 실패.
실패였습니다. 저 친구 왜 안 나와? 이거를 승리 미션이 아니라 자꾸 실패 미션을 받으니까 열심히 못하고 이게 뭐지?
<laughs> 너스.
와요.
하띠님 저기 있다. 하띠님 저기.
하하. 아, 개 잘해. 아니, 아니 진짜 욕 나오게 하네.
하띠님 잡아.
나 욕할 뻔했잖아.
근데 너스가 그렇게 잘해 보이지는 않아요. 진짜로 이번에는.
네, 저 진짜 많이 피했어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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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근데 발전기가 왜 하나밖에 안 돌아갔지?
아, 저 거의 다 돌렸어요.
아, 나이스 나이스.
아, 일본인이신가 보다, 저분은.
저도요.
지금 걸려있는 거 누구야? 마주쳐.
일본인 친구 걸려있어서 제가 살리러 가는 중.
어? 바로 앞에 지나갔는데 이거.
너스 지나갔어요?
네, 제가 바로 뒤에 있었는데 이 친구가 저를 못 보고 그냥 갔어요.
<laughs>
어?
이오나?
이걸? 이걸 못 봤다고?
아니 제 눈 어떻게 된 거 아니에요?
<laughs>
아니.
자꾸 이런 식으로 재판 미루면 곤란해요.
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잘못이 아니다 진짜.
이거 진짜 얘들아 미안해. 나 진짜 뭐 어떻게 돌릴까 고민했는데 이거 너무 주작이잖아.
그러니까 진짜.
재미없잖아. <laughs>
이네나?
하품난 사랑해. 미안해. 내 맘 알지? 아니 애들이 사랑해 했는데 하트 하트 안 하고 아 네 이렇게 하는 거 처음 봐요.
<laughs>
기필코 네 이번에는 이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번에는 이혼에 진짜 힘쓸게요. 하띠님 어디 계시지? 우리 애들 다 나갔는데?
에?
저 하띠님 어디 계세요?
뭐지?
빨리 나오세요. 제 애들은 다 나갔거든요.
어디로 가야 되죠? 아, 제가 여기 맵을 몰라가지고.
이거 못 찾아서 이혼 당하겠는데?
아니 어디야 여기?
이 근처에 있다, 이 근처에 있다.
여기 어디야? 어디에요?
아니, 아니, 이거 알려줄 수가 없는데, 이거.
알려줘요. 뒤로 가라고? 어디 어디 어디?
<laughs>
아! <laughs> 나 아까 여기 지나갔던 것 같은데?
여기 아니 여기 저 이혼했습니다. 네.
고맙습니다.
<laughs>
감사합니다.
미션 성공.
와, 미션 성공이다. <laughs> 이게 이렇게.
진짜. 아니 어떻게 길을 못 찾을 수가 있지.